네, 안녕하세요. 국가대표 보일러입니다. 오늘은 캐스케이드 세대 설치하려는데 날씨가 비가 엄청나게 옵니다. 아, 오늘 날, 날을 잘못 잡았나? 아, 근데 밀린 일들이 좀 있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연통하고 공사하고 있는데 상향 구배를 잘 맞춰서 설치하는 게 중요해서 구배를 잡고 있습니다. 현장에는 이제 광주 이제 설치 사장님이 오셨고 평택 사장님이 오셨고 두 분이 오셨어요. 그래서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번째 날 캐스케이드 시공 세대를 하기로 해서 왔어요. 여기는 피브이씨 연통으로 세대를 연결할 거고, 그 다음에 용접할 거고, 압착기 돌리고 있고요. 배관 같은 데는 피브이씨 판넬로 했고요. 여기 배수로가 없어서 에어컨 배수 펌프 그거 하나 설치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오늘 마무리까지 진행할 예정이고, 여기 광주 사장님하고 평택 사장님 열심히 하시나 감시하러 왔습니다. <laughs> 네, 끝났고요. 작업은 이렇게 작업은 지하 이 층 공간, 지하 일 층 공간이라고 해야 하나? 공간에서 마무리했습니다. 어우, 계단이, 첫째 계단이 좀 높아요. 보일러가 살짝 많이 높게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이렇게 작업을 하셨습니다. 일단 드레인, 여기 배수구가 없어가지고 드레인까지 만들어 드리고, 얘는 환탕 펌프고요. 틀면 여기를 틀어야겠죠. 전기선을 여기에 연결했으니까. 가스는 내일 들어오겠고, 여기 보시면 배수 트랩 해놨고, 직수는 요거고, 체크밸브 달아놓고 다 했네요. 아이고, 이거 실리콘이 좀 빡셌어요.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니까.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laughs>
안녕하세요. 구일일 보일러 할인마트 평택점입니다. 오늘은 국가대표 사장님과 서울 현장에서 캐스케이드 작업을 했는데요.
음,
매일 매번 이제 혼자 일하다가 이번에 이제 같이 사장님들하고 힘내가지고 일했더니 뿌듯하고 기분 좋습니다.
네.
작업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해보니까 어떠세요?
어, 항상 혼자 하다가 이렇게 같이 으쌰으쌰 해가지고 하니까 더 힘도 나고 재밌게 일했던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음, 혹시 배운 점도 있었어요?
아유, 그럼요. 많이 배웠습니다, 사장님께.
아, 그래요? 다행이네.
예. 다음에 또 기회 되면은 또 같이.
음, 음. 일단은 내가 작업을 이렇게 봤더니 되게 친구가 엄청 꼼꼼해요. 그래서 아, 그게 엄청 좋았고요. 계속 뭐 작년에는 뭐 이천 제길 사장님이랑 뭐 동선이 형이랑 같이 했었지만 올해는 이제 평택 구일일 사장님하고 광주 사장님하고 같이 하- 같이 했어요. 이따가 지금 나올 건데.
사장님 내려오세요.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오늘.
안녕하세요.
좀 뒤로 가. 얼굴 되게 커 보여.
이렇게 경기도 광주에서 조아 보일러라고 보일러 업체 운영하는 임경욱 대표입니다.
<laughs> 음. 박수 안 쳐? <laughs> 오늘 어땠나요? 작업을 해보니까.
더운데 이렇게 와가지고 작업하니까 배우는 것도 많고 모르는 거 하나씩 같이 하면서 이렇게 같이 운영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돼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음. 오늘 진짜로 어, 밖에 비가 어제 오늘 왕창 내렸거든요. 그래서 어우, 엄청 고민했어요.
와.
이거를 미뤄야 하나 말아야 하나. 사실 제가 지금 요거 현장뿐만 아니라 다른 현장들도 많이 있다 보니까 미룰 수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기사님들이 엄청 고생하셨어요. 해산하시죠 오늘.
아, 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국가대표보일러 따뜻한 품으로 전국으로 가는 국가대표보일러 신뢰와 열정 우리의 약속 겨울의 주요.